그러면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한번 맞춰봐봐.
나도 사랑해.
소나무 뇌산. 얘들아, 아, 너네 지금 우리 잠깐 현실에서 만나서 방송이 잠깐 꺼졌었어. 너네 이렇게 줄줄이 한 몇백 명 있었다니까요. 여기도 있네. 아유, 정말. 오지 말라니까. 시끄럽게. 아유, 진짜. 하지 말라니까. 와 이라노. 에이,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다. 아유, 정말. 저렇게 가방을 가볍게 해야 되는데. 둘레길 걸으시는 분들 가방 사이즈 보잖아? 나 근데 다섯 명 거 들고 다니는 셔틀 같아. 얘들아, 같이 가. 아니, 나 괜찮아. 나 안 힘들어. 얘들아, 조금만 천천히 가면 안 될까? 저분들도 나랑, 아, 저분들도 올레길 가네. 야, 근데 외국인들 다리가 길어서 그런지 진짜 빠르다. 보폭이 장난 아니야. 야, 지금 벌써 뛰어간 사람처럼 안 보여. 아니, 그냥 터벅터벅 걷는 건데. 오. 사람. 저기가 성산 일출봉인데요. 제가 내일 새벽에 일어나서 일출 보는 방송 단가 봤습니다. <laughs> 이만 원? 삼만 원? 경고. 활동 제한 경고. <laughs> 활동 제한 경고. 여기면 되나?
아, 부장님 너무 멋있으세요.
아이, 자네. 그러지 마. 아이, 참. 됐어, 됐어. 됐어. 모델 포즈요? 그게 뭐죠? <laughs> 그런 것 다 잊어버린다. 안녕하세요. 해녀분들께 인사드렸어. 취수 밥 먹었선? 요새는 걱정 없선? 밥 먹었을까? 어? 이거 제주 사투리인데? 에? 아유. 아따! 이제 막 빠지구만. 후후! 어, 여기 너무 예쁘다. 발 아파요. 골반도 아프고 너무 아파요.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잔가 봐. 제주도 국토 어때요? 포항 때랑 느낌 다르냐고요? 어, 느낌 다르죠. 일단 보이는 것도 다르고 두 번째라 그런지 약간 더 노련해진 느낌? <laughs> 어.
뒤에 왜 그래? 진짜 무섭다고. 진짜 왜 그래? <gasps> 뭐야? 진짜 <laughs> 무섭다. 나다. 아, 존나 잠깐만, 어제보다 어제보다 경사가 심한 것 같은데? 진짜 <laughs> 네 발로 뛰어가야겠나 이거. 처량, 처량해 보인다고? <laughs> 설마 한 번에 먹었지. 다 왔나? 아, 다행이다. 예. 참 우리 우리가 저기서 왔잖아요. 와, 엄청 멀게 느껴지네. 뭐야? 신기하다. 와, 여기 되게 예쁘다, 바다. 꼬박 세운 나의 오래 사랑의 마법을 걸어보네. 질투와 괴롭힘에는 절대 지지 않아. 웃기지만 실력으로 이겨줄 거야. 그러니 절대로 그만두지 않아. 지기 싫으니까 갑니다. <laughs> 어, 먼저 가세요. <laughs> 와, 진짜 레전드. 와, 대박이다. 여지껏 중에 오늘이 <laughs> 레전드야. 갑니다! <laughs> 점프 안 한 게 어디냐. 어, 아, 그치, 나 방귀 꼈어. <laughs> 거기 들어갔니? 소리? 소리 안 들어갔지? 아, 모르는구나. 아, 다행이다. 아이, 뭔 소리야, 안 들어갔네. 아, 순간 깜짝 놀래가지고, 나도 모르게. 아, 사실 말 안 하려고 그랬거든? 왠지 요번 거는 들어갔을 것 같아서. <laughs> 그렇다네요. 아니야, 아니야. 고민했어. 근데 지금 일단 고기국수는 실패고요. 지금 아무리 빨리 걸어도 여기서 한 시간 삼십 분은 걸리기 때문에 고기국수는 못 먹을 것 같고. 고기국수 못 먹어! 내가 포기를 안 해도 고기국수 못 먹는다고. 어차피 못 먹어! 고기국수! 아니, 근데 잠깐만. 아, 그 고기국수 너무 먹고 싶은데. <laughs> 야, 아니면 택시 타고 가서 먹고 택시 타고 다시 올까? <laughs> 아니, 너무 먹고 싶어, 그거. 뭔가 너무 억울하잖아. <laughs> 이게 잡히네. 아니, 나 안 잡힐 줄 알았는데. 나 당연히 안 잡힐 줄 알았는데 잡히네.
고기국수 세트 하나요. 근데 아까 순간 이성을 잃고 택시 불렀는데 택시 잡히면 진짜 먹으러 가고 안 잡히면 그냥 걷자 했는데 저 바로 잡히는 거임. 타고 오는데 생각해보니까 배가 별로 안 고픈 거야. <laughs> 아까 너무 이성을 순간 이, 잃어버렸나 봐. 어, 아. 이게 바로 보말김밥. 맛있겠지? 계란. 완전 맛있다, 이거. 여기 이것도 있어. 음, 맛있어. 뭐? 과연 어떨지. 어, 일단 고기가 달라. 확실히 고기가 다르고 국물도 달라. 우려내신 것 같아. 음. 가자! 아, 그래도 좀 쉬니까 괜찮다. 아, 저 아까 약간 멘탈이 좀 안 좋았거든요. 어, 만족스러워. 아까 뭐 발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그냥 뭔가 너무 힘들었었어요, 아까 전에. 어? 어? 님들 이거 샐러리 아님? 그니까 너무 크긴 한데 샐러리랑 똑같이 생겼다, 줄기가. 어? 먹어보라고요? 와, 신기하게 생겼다. 아, 근데 좀 비슷하게 생긴 거 인정? 아싸, 아싸, 숙소 간다, 아싸, 아싸. 제가 이제 곧 도착이라고 했지만 한 시간 삼십 분을 걸어야만 도착하는 나의 퇴근. 네, 저는 오른쪽 얼굴이 더 편해요, 방송에서는. 근데 이, 이쪽 왼쪽이 좀 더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라서, 어? 얘 모기 새끼 때문에 나 보조개 있는 것 같다. 어, 왼쪽이 좀 더 착해 보여. 맞아. 좀 부드러워 보여, 얼굴 선이. 좋은 얼굴이구나, 여기가. 아, 이제 이렇게 방송해야겠다. <laughs> 그러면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한번 맞춰봐봐. 저녁 먹었어. <laughs> 아, 모르네. 땡, 다 틀렸어요. 뭐냐면, 아, 발 존나 아프다. <laughs> 다음 문제 시작. 지금이 보고 싶다, 정답! <laughs> 맞출 수 있다니까.
나도 사랑해.
소나무 뇌산. 아, 그래. 아까 음식 얘기를 좀 한번 해보자. 일단 김밥은 진짜 맛있었어. 진짜 강추. 고기국수도 맛있었는데 약간 고기국수 퀄리티가 국물도 직접 하시고 고기 퀄리티도 되게 좋았어. 식당 이름이 주어코지국수 창고.
아, <laughs> 짜증난다, 진짜로. <laughs> 아, 짜증나. 왜 이래? 주어 코지, 주어 코지 창, 주어 코지, <laughs> 주어 코지 국수 창고. 새끼야. <laughs> 아유, 아유, 허리야. 와, 발 개미쳤어. 발 약간 내 몸 크기보다 그 좁은 관짝 같은데 계속 거기 들어가 있으면은 개 아프잖아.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주무시고요. 내일 봐요, 여러분.